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집 앞에 건강 케일을 심었습니다. 이제 바닥에 석회하고 붕사 조금 놓고 퇴비 좀 놓고 이제 3월 말쯤에 이제 건강 케일을 심었는데, 이제 건강 케일은 이제 나비가 앉으면 청벌레가 생깁니다. 그럼 청벌레가 그 아래서 부화가 돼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뜯어 먹으면서 또 건강 케일 잎이 커지면 이제 구멍이 커지게 됩니다. 이렇게 요거를 이제 약을 주면은 이 벌레는 생기질 않는데, 이제 약을 안 주고 친환경적으로 이제 뜯어먹기 위해서 그냥 이제 키우고 있는데, 오늘 아침에 제가 보니까 이렇게 청벌레가 이제 밤새 동안 이제 건강 케일 잎을 꽤 많이 뜯어 먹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계속 벌써 여러 번 수확을 했는데도 지금 이렇게 계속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게 오늘도 다 수확을 무지하게 많이 해야 되는데, 이제 요 나비가 앉아서 알 깔려 가지고 청벌레가 생겨서 이렇게 뜯어먹고 있는데, 요거는 이게 벌레가 많은 게 아니고 나비를 못 오게 하기 위해서 하얀 망사를 씌우면 더 좋고, 망사를 못 세울 때는 이렇게 청벌레가 이렇게 뜯어먹는 거 있으면 요거를 잡아서 없애버리면 그렇게 뭐 많이 뜯어먹지를 않습니다. 지금 여기도 보시면 지금 제가 이제 요새 육묘장 판매 때문에 어려워서 시간적 여유를 못 내니까 여기도 지금 이제 벌레가 조금 뜯어 먹었는데, 이것도 아마 어디 뒤에 벌레가 조그맣게 숨어 있는지도 모르지만 요 뒤에 있습니다. 이렇게 요 뒤에 이렇게 보면은 뭐 이제 사람이 보면은 이제 없애니까 이제 밤에 뜯어 먹고 요 이파리 요 뒤에 이렇게 지금 숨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걸 잡아주면 요 이파리는 먹질 않습니다. 이렇게 한 마리가 어릴 때부터 이제 뜯어 먹는데 지금 이제 많이 뜯어 먹었으니까 중간 정도는 못 됐는데 이제 많이 컸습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이런 것만 잡아주면 뭐 친환경적으로 건강 케일을 잘 뜯어 먹을 수가 있고, 더 안전하게 신경 쓰기 싫으면 강선을 꽂고 하얀 망사 파르니까, 농협이나 농약사 가면 망사 파르니까 망사를 세워 놓게 되면 이런 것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집 앞에 이렇게 건강 케일을 한 판 심었는데 이렇게 계속 수확을 잘 하고 있는데, 이제 나비가 요즘 많으니까 나비들이 이렇게 앉아 가지고 이제 알을 낳아서 부화가 되면 건강 케일 잎을 뜯어 먹으니까 하루에 한두 번씩 이렇게 잡아주시면 그 건강 케일을 잘 뜯어서 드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